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프로야구의 뜨거운 화제를 다루려고 합니다. 특히 기아타이거즈의 젊은 투수 이의리 선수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스포츠 뉴스를 넘어 우리 사회의 여러 측면을 반영하고 있어 흥미롭습니다. 이의리 선수는 2001년생으로 올해 겨우 23살입니다. 하지만 그의 어린 나이가 무색하게 KBO 리그에서 이미 큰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죠. 2021년 신인 드래프트 1순위로 기아에 입단한 그는 첫 해부터 10승을 올리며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유망주에게 큰 시련이 닥쳤습니다. 올 시즌 중 팔꿈치 인대 부분 손상으로 수술을 받게 된 것이죠. 프로 선수에게 팔꿈치 수술은 큰 위기일 수 있습니다. 특히 투수라면 더욱 그렇죠. 여기서 우리는 한국 남자 선수들이 직면하는 또 다른 과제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병역 의무입니다. 많은 선수들이 이런 부상 시기에 군 복무를 선택합니다. 재활과 병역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의리 선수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군 입대 대신 재활에 전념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여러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이는 그의 프로 정신을 보여줍니다. 23살이 젊은 나이에 쉬운 길 대신 더 어려운 길을 택한 것이죠. 기아 구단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의리는 건강하게 복귀해 팀의 보탬이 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다고 합니다. 또한 이 선택은 한국 프로스포츠의 변화하는 풍토를 반영합니다. 과거에는 군 복무를 미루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시선이 많았지만 요즘은 선수 개개인의 커리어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이 모두에게 환영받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선택에 아쉬움을 표하기도 합니다. 젊을 때 군 복무를 마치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의견도 있죠. 이는 우리 사회에 여전히 남아있는 병역에 대한 인식을 보여줍니다. 이의리 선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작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최종 명단에서 그가 탈락한 사건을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그의 탈락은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이는 스포츠계의 선발 과정의 투명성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국가대표 감독이었던 류중일 감독은 이의리의 부상을 이유로 들었지만 많은 이들은 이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기아 구단은 이의리의 상태가 양호하다고 밝혔고 갑작스러운 교체 결정에 당혹감을 표시했죠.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선수의 탈락을 넘어 우리 스포츠계의 문제점을 들여다보게 만들었습니다. 투명하지 않은 의사결정 과정, 선수 관리의 문제 등이 도마에 올랐죠. 이제 이의리 선수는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재활을 마치고 2025년 시즌 중반 복귀를 목표로 하고 있죠. 그의 복귀는 단순히 한 선수의 복귀를 넘어 우리에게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젊은 선수의 꿈과 현실 사이의 갈등, 프로스포츠 선수의 병역 문제, 국가대표 선발 과정의 투명성 등 다양한 주제들이 이의리 선수의 이야기 속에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 이의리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의 선택이 한국 야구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의리 선수의 선택, 그리고 그를 둘러싼 여러 논란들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스포츠는 단순한 경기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우리 사회의 모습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죠. 이의리 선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스포츠 그 이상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이의리 선수의 재활 선택은 현대 스포츠 의학의 발전을 반영합니다. 과거에는 팔꿈치 인대 수술이 선수 생명의 끝을 의미할 수도 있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많은 선수들이 수술 후 더 강하게 돌아오고 있죠. 예를 들어 메이저리그의 스티븐 스트라스버그는 토미존 수술, 팔꿈치 인대 접합 수술 후 더욱 뛰어난 성적을 거뒀습니다. 한국에서도 LG 트윈스의 임찬규 선수가 비슷한 경험을 했죠. 이의리 선수의 결정은 또한 한국 프로스포츠의 국제화를 반영합니다. 과거에는 군복무로 인한 경력 단절이 당연시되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해외 진출을 꿈꾸는 선수들에게 2년의 공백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메이저리그 진출이 현실화되고 있는 요즘 선수들의 경력 관리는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그의 선택은 또한 세대 간 가치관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40대 이상의 팬들 중에는 젊을 때 군대 다녀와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반면 20에서 30대는 개인의 선택을 존중해야 한다는 입장이 우세합니다. 이는 단순히 스포츠계의 문제가 아닌 우리 사회 전반의 변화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의리 선수를 둘러싼 논란은 한국 스포츠계의 또 다른 문제점도 드러냅니다. 바로 과도한 기대와 극단적 비난의 문화입니다. 그는 데뷔 첫해 신인왕을 차지하며 천재 투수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부상과 부진이 겹치자 일부 팬들의 비난은 도를 넘었죠. SNS에는 악성 댓글이 넘쳐났고 이는 결국 이의리 선수가 자신의 SNS 계정을 폐쇄하는 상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한국 스포츠 팬 문화의 양면성을 보여줍니다. 열정적인 응원과 지지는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지만 때로는 지나친 기대와 비난이 선수들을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의리처럼 어린 선수들에게 이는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의리 선수의 국가대표 탈락 사건은 한국 스포츠계의 불투명한 의사결정 과정을 드러냈습니다.
당시 류중일 감독은 부상 때문이라고 밝혔지만 구단은 이의리 선수의 상태가 양호하다고 반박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선수 선발의 기준과 과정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죠. 이는 한국 스포츠계 전반의 문제점을 보여줍니다. 불투명한 의사결정, 소통의 부재, 그리고 때로는 줄 세우기로 의심받는 선발 과정 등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야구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축구, 농구 등 다른 종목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의리 선수의 이야기에는 희망적인 면도 있습니다. 그의 재활 선택은 선수 중심 문화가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기아타이거즈 구단은 이의리의 결정을 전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이는 과거 구단 우선주의에서 벗어나 선수의 의견을 존중하는 문화가 형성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의리 선수의 사례는 한국 야구의 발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의 재기를 응원하는 팬들의 모습은 한국 야구가 여전히 국민적 사랑을 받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지지는 한국 야구의 밝은 미래를 예고하고 있죠. 이의리 선수의 향후 행보는 여러모로 주목됩니다. 그가 성공적으로 복귀한다면 이는 한국 의료진과 재활 시스템의 우수성을 입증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그의 성공은 다른 젊은 선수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 만약 그의 복귀가 성공적이지 못하다면 어떨까요? 이 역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줄 수 있습니다. 선수 생명의 불확실성, 부상 관리의 중요성, 그리고 은퇴 후 진로 준비의 필요성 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의리 선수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뉴스를 넘어섭니다. 그의 상황은 우리 사회의 여러 측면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세대 간 가치관의 차이, 병역과 스포츠의 관계, 팬 문화의 변화, 그리고 프로 스포츠의 미래 등 다양한 주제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의리 선수를 통해 스포츠가 단순한 오락거리가 아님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는 우리 사회의 축소판이며 동시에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이의리 선수의 행보를 지켜보며 우리는 한국 스포츠와 사회의 변화를 함께 고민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성공과 실패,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들이 기대됩니다. 이렇게 스포츠를 통해 우리 사회를 들여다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경험입니다. 여러분도 이의리 선수의 이야기를 단순한 야구 뉴스로 치부하지 마시고 우리 사회의 여러 측면을 반영하는 거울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런 심층적인 스포츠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의리 선수의 선택, 그를 둘러싼 논란들, 그리고 이를 통해 바라본 우리 사회의 모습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시죠.